닥터와 스타가 함께 만드는 인생 이막 프로젝트 닥터앤스타 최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준호입니다.
단 하루를 결정하는 게 수면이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단 하루가 아닌 여러분의 중년 인생을 좌우하게 될 또 닥터앤스타 아니겠습니까? 먼저 닥터 군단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예, 닥터 군단들이 외모와 건강을 makeover 해준다면, 네.
자, 오늘의 스타는 과연 안정된 수면으로 편안한 중년을 보내고 있을까도 궁금한데요. 스타일상 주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大家好，我是哈尼，我是四美子，再见。哈哈哈，몰라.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스타. 육십삼 년 동아방송 성우로 데뷔, 국민의 귀를 사로잡았던 그녀.
그리고 너도 너무했어. 그 사진 그게 뭐니?
그로부터 오 년 후 꽃다운 미모로 브라운관 진출, 국민들의 눈까지 사로잡았는데요.
누구세요?
현재 예능까지 접수하며 건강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데뷔 오십 년차 배우 사미자.
응. 저희 이거 뭐야? 상, 상 주는 거야? 제이의 인생을 위해 스타 주치와 함께 약속합니다. 이거구나.
연예계 롱런하는 그녀도 고민은 있다는데요. 일상 관찰과 함께 미션까지 준비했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노화와 되찾고 싶은 건강. 그녀는 다시 젊음을 꿈꾸는데요. 앞으로 삼십 년은 더 연예계를 즐기고 싶다는 사미자의 makeover가 펼쳐집니다.
닥터앤스타 오늘의 주인공은 연기면 연기, 입담이면 입담, 미모면 미모를 자랑하는 사미자 씨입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수술을 받으신 적은 있지만 자기 관리를 정말 너무나 잘하고 계십니다.
네.
이런 사미자 씨가 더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신 뷰티 마스터 누구신가요?
누구시?
아, 요번엔 제가 맡기로 했습니다.
어, 네.
어, 네. 어쩐지 아까부터 표정이 쳐다보는
음.
근엄하셔.
눈빛이 예, 남들하고 좀 다르셨어요.
그리고 약간 흐뭇하고 뿌듯하셔요.
네.
네.
네. 어떠셨어요? 처음에 이렇게 뵀을 때?
우선 이제 뭐 진료실 들어왔을 때 이제 가장 특징적인 게 아까 뭐 불독처럼 보이는 건 사실 또 영어 공식 명칭은 jowl 또는 뭐 marionette line이라고, 예.
음. 양쪽에 여기?
여기, 여기 팔자주름부터 이어지는 그 라인이 있는데 그게 이제 가장 특징적으로 보였고, 아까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목에는 진짜 좀 약간 주름이나 이런 거는 나이에 비해서는 훨씬 없으셔서 그 여기 위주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았고, 또 하나는 이제 눈가는 뭐 나이 들면서 가장 먼저 오는 노화의 이제 그 척도니까 그 부분을 좀 이제 주목을
응, 응. 예, 예, 예. 그래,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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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처음 보셨을 때 아무래도 인품도 좋으시고
했습니다.
네.
굉장히 좀 편안하셔가지고 또 느낌이 좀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이제 모든 스케줄을 자기가 직접 꼼꼼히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또 누구한테 이렇게 뭐 하는 걸 자기가 직접 메모해가지고 스케줄 저한테 직접 음. 얘기해 주시니까 그런 부분이 확실히 이제 나이에 비해서는 훨씬 더 젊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목주름도 없으시고 생활 태도는 저희가 오히려 더 배워야 할 것 같은 사미자 씨도 더 멋지게 makeover를 할 수 있었을까요?
배워야 돼.
화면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라디오 전성기 시절 여신 미모로 유명했던 그녀죠.
항상 이렇게 얼굴을 보면 아, 젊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왜 나이 먹어서 이렇게 처지나 이렇게 땡겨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뷰티 마스터, 아름다움의 시너지 효과를 창조하는 성형계 에너자이저, 성형외과 전문의 정경인 원장.
여기 많이 처져 있어요. 이 많이 처져 있는 게 조금이라도 조금 옅어지지 않을까. 조금 옅어지면 좀, 좀 보기 괜찮지 않을까. 그런 기대는 하고 있어요.
그녀에게 찾아온 노년의 고민, 노화 증상을 얼굴에 고루 갖춘 그녀인데요. 사나운 인상으로 비춰지는 깊은 팔자주름이 대표적인 노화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모든 게 중력 방향으로 내려오는 게 이제 일반적인 특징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막이 근막 같은 게 있는데 그걸 기준으로 해서 위에 있는 살들이 내처지면서 생기는 현상이고, 그다음에 그 팔자주름 밑에 있는 지방 같은 게 이제 좀 빠지면서 더 깊어지는 거죠. 나이에 비해서 훨씬 젊어 보이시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그 팔자주름이라든지 이런 뭐, 아, 얼굴 윤곽 자체가 이미 무너져 있으신 상태라서 최소전개 안면 거상술을 시행해서 이렇게 좀 당기고, 그다음에 목 밑에 있는 지방 좀 제거할 겁니다. 약간 이제 안검 외반이라 그래가지고 눈이 이렇게 하얀색이 보이는 걸 안검 외반이라 그러는데 그런 증상이 생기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외안각 고정술을 하고, 그 방송 출연을 계속 하시고 계시고, 지금 상황에서 뭐 드라마틱하게 변하면은 오히려 또 연예 활동에 또 제 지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그 시술이랑 그 다음에 붓기를 유발하면서 그 다음에 최대한의 본인 뭐 이미지를 유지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녀에게 뷰티 솔루션이 이루어졌습니다.
며칠을 그냥 참는 한이 있어도 조금 나아 보였으면 좋겠어요.
거울 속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피했던 그녀. 더 밝고 젊어진 얼굴과 자신감을 되찾기 위한 makeover가 공개됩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청량한 목소리의 소유자 사미자 씨를 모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자, 정말 청량한 목소리를 사미자 씨는 워낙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시면서 완벽한 중년 인생을 만들어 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뷰티 마스터의 뷰티 처방전은 그런 노력에 대한 또 보상과 칭찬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어. 뷰티 처방전 공개해 주시죠.
우선은 이제 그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를 이제 봤는데, 이제 첫 번째는 눈 주변에 이제 음. 주름이 이제 좀 나이가 드심에 따라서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외안각 고정술이라고 해가지고 바깥쪽으로 좀 당기면서 피부를 좀 팽팽하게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말씀드렸듯이 좌올 쪽, 그러니까 음, 음, 음. 심술보를 갖다가 이제 귀 앞에서 해서 당기는 그 최소절개 안면 거상술, 그걸 두 가지를 시행하였습니다.
어.
저는 뭐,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신 건 그렇게 크게 막 무섭고 막 뭘 많이 한 건 아니네요.
네네.
어.
너무 완벽하게 또 회복이 되신 상태고요.
네.
그러니까 또 수술에 대해서 좀 약간은 공포감이 좀 있으셔가지고 그 부분은 좀 근데 또 뭐 하고 나서 그래도 잘 또 호응해 주셔가지고.
자, 지금까지 사미자 씨의 인생 이야기도 들어봤고 또 노화, 건강 고민도 함께 해결을 해봤거든요.
네.
정경희 선생님, 사미자 씨의 인생에서 엿본 뷰티 키포인트 꼽아주세요.
오늘 그 키포인트는 눈 주변에 있는 눈의 노화에서 외안각 교정술을 이제 키포인트로 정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눈 끝부분은 외안각이라 그러는데 요거를 갖다가 이제 옆, 옆에 있는 뼈 쪽에 그 안구를 싸는 그 뼈에다가 있는 골막에다가 고정시켜주는 게 이제 뭐 정확한 수술명이고요. 지방보다는 피부 처짐이랑 피부 잔주름이 좀 있으셔서, 그리고 또 안검 외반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외안각 교정술이 좀 더 더 적합한 수술이었습니다.
눈 수술이라는 게 특히 선생님처럼 얼굴이 드러나 있는 분들은 상당히 인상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정경희 선생님, 어떻게 이 수술하고 인상하고는 어떻게 관계가 있을까요?
음, 음. 조심해야 된다고. 예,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외안각 교정술도 이제 골막에 교정할 때 이제 좀 더 더 높이 걸게 되면은 진짜 눈꼬리가 좀 올라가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심하게 뒤집어진 경우에는 좀 위로 고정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눈매가 변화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인 레벨로 이제 고정을 하는 게 조금 포인트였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닥터앤스타를 통해서 건강하게 makeover를 하셨는데요. 사미자 씨의 makeover 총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첫째, 성형외과 외안각 고정술을 시행을 하셨고요. 두 번째, 아, 턱 부분에 대한 부분 거상술을 일부 하셨고, 세 번째는 정형외과에서 운동 치료 처방을 받으셨어요.
음, 음.
그리고 정형외과에서 어, 혈관 치료 일부를 하셨고요.
음.
그리고 한의학에서는 산삼 비만 약침, 음, 산사 경옥고 이렇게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음.
사미자 씨의 이상 makeover 체크리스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힐링 솔루션 들어볼게요. 정경희 선생님.
저는 이제 수술을 통해서 뭐 이제 안티에이징을 했지만은 실제로 이제 안티에이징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다 말씀하셨지만 건강이 이제 제일 중요하고요. 그걸 위해서는 첫 번째는 긍정적인 마인드와 그다음에 규칙적인 운동, 그다음에 꾸준한 그러니까 좋은 식습관, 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스타 중년 인생의 건강 파트너 닥터앤스타. 다음 이 시간에는 일본의 아이돌 스타에서 이제는 한국의 현모양처로 불리는 루미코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